조건이죠. 저희들은 이번 이렇게 사면 카드 전체를 본다면은 한마디로 정의하면은 국면을 전환하기 위한 다목적 포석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국민을 국면 전환.
국면 전환을 위한 다목적 포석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예.
우선 첫 번째는 그 당대표, 이낙연 당대표가 여러 가지 지금 여론이 좀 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어떤 올리기 위한 포석, 두 분의 어떤 사면이라는 것은 대통령의 고유 권한입니다. 상의 없이 하지는 못했거든요. 그래서 먼저 던지니까 여야가 이렇게 따라붙고 그다음에 언론까지 따라붙어서 충분히 이슈 선점을 했다. 이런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고, 두 번째는 사면이라는 것이 간단한 것이 아니다. 내가 사면을 결정하더라 대통령이 이렇게 반대하는 사람이었다. 한 번 던지니까 최고위원회에서 난리쳤지 않습니까? 여당 의원들도 또 난리쳤지 않습니까? 또 당원이라든지 핵심 친문계통 지지층이 청와대 청원 게시판까지 가서 난리를 쳤거든요. 이렇게 반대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다. 그래도 내가 아마 결론은 정해져 있을 겁니다. 결단을 한다는 그런 어떤 대통령의 어떤 그런 그 보석도 있고요. 또 다른 하나의 보석으로 본다면은 역시 선거용이다. 야권을 분열하는 어떤 야권을 교란하는 그런 보석이라는 차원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예.
벌써 우리 야권에서 이 사면에 대해서 찬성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또 이게 하나의 쇼다.
예. 예.
정치적으로 이용하지 말라. 장난하지 말라. 이런 또 반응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결국 서울시장과 부산시장 선거에 대한 그런 어떤 보석이다. 저희들은 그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예, 제가 <laughs> 예, 한 말씀만 좀 드리겠습니다.
자, 국면 전환용 선거용 그건데, 예, 우리 저 전혀 말씀 듣기 전에 한 가지만 먼저
예.
네네.
개인적으로 한번 제가 의견을 들어보고 싶은데, 사면에 대해서 개인적으로는 찬성입니까? 아닙니까?
저는 적극적으로 조건 없이 해야 된다. 우선 왜 그러냐면은 지금 삼십오, 오이시디국 선진국이라는 삼십오 개국 중에 대통령이라는 국가 수반을 이렇게 감옥에 넣은 사례는 거의 없다.
아,
그것도 두 명이나. 그다음 두 번째는 그 두 분들도 이명박 대통령 같은 경우 이십 년 이상을 받고 일 년 삼 개월째 감옥이거든요. 그다음 박근혜 대통령 같은 경우는 아직 확정은 되지 않았지만은 삼 년 십 개월째 있습니다. 두 분이 나이도 팔십 세고 육십구 세 충분히 할 만큼 다 했다. 그렇게 한다면 다음 대통령도 안전하지 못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뭐 전반적으로 여하튼 디제이 옛날에 디제이 대통령 당선인 때 와이에스의 사면 건의해가지고 한 사례라든지 이런 걸 봤을 때 조건 없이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
알겠습니다. 조건 없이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예.
예.
일월 십사일 날 제상고심 결정 공판이 있는데 거기 끝났다고 해서 바로 이렇게 사면하는 그런 건 없습니다. 훨씬 끝나고 선거 이후에도 충분합니다. 지금까지 삼 년 십 개월 동안 아는, 아는 것을 지금 와서 바로 한다는 것은 상당히 어떤 의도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두 번째는 선거 관련해서 지금 여론조사를 보면 저희들이 결코 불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급할 초조할 게 없습니다. 여당이나 오히려 청와대나 그 당대표나 아니면 그 대통령이 오히려 더 초조한 측, 측면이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차원에서 충분히 카드로서 꺼낸 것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판단은 국민이 하고 전문가들이 충분히 하실 거다, 저는 자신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전직 그 두 분 대통령, 그 앞에 두 분 대통령도 어, 전두환 대통령이나 노태우 대통령도 십팔 년, 이십 몇 년에서 했는데 이 년 만에 다 나왔습니다. 그런 사례가 있고요. 두 번째, 지금 확정 판결 후에 이거 사면은 맞습니다. 그러나 어, 박근혜 대통령 같은 경우는 선거법 관련해서는 이 년, 이 년짜리 확정 판결을 받았습니다. 다른 하나가 지금 시, 뭐 이십 몇 년, 십몇 년이 되고 있지. 그런 차원에서 피고인을 좀 더 유리하게 해석하면 한 개의 사건이라도 확정 판결이 되면은 사면을 할 수 있는 충분한 할 수, 뭐, 의지만 가지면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저희들이 문제를 삼는 것이고요. 또 다른 측면으로 국민 동의라고 자꾸 하시는데 그 국민이 어느 국민이냐 이거예요. 지금 민, 그 민주당, 청와대, 여당, 여권만 지지하는 국민의 동의가 아닌지 그 말을 묻고 싶고, 야권을 지지하는 국민의 상당수는 지금 빨리 사면을 하라는 그런 생각이 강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한마디만 더 하면은 본인의 사과를 요청을 하는데 사과하면은 하지 말라는 뜻하고 똑같습니다.
예, 좀 더 듣고 말씀하십시오. 예.
지금까지 삼 년 십 개월, 삼 년 십 개월 동안 영어의 몸으로 묶어놓고 이제 와서 사과? 이것은 하지 않겠다는 거하고 똑같다. 그런 변명은 하지 말라, 이런 말씀. 조건 없이 풀어주라는 이유는 지금 여당에서 본인들의 사과를 요구하지 않습니까? 그런 조건을 붙이지 마라 이거예요. 어느 정도 그 예를 들어서 꼭 자기들이 확정 판결이라는 개념을 한다면 십사 일 날, 일월 십사 일 날 모든 그 대법원 재상고심까지 끝납니다. 그 끝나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여지가 되거든요. 조건 붙이지 말고 가능한 즉각적으로 빨리 사면을 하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하려면은.
한 말씀. 먼저 야당에서는 일단 공수처장 후보자 그리고 법무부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 쭉 이렇게 그동안 검증 준비를 하셨지 않겠습니까?
네네. 네네네.
어떤 문제들이 좀 있던가요?
우선 뭐 두 분을 구분해서 말씀드리면은 김진욱 공수처장 후보자에 대해서는 일단 그 자료들이 어제 도착했습니다.
아,
그래서 앞으로 이십 일간 시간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번 주 내로 언제 청문회가 될지 이제 정해질 것이고요. 두 번째는 저희 당에서 일단 그 공수처장 추천 의결 집행정지 가처분을 신청해놨습니다.
예,
서울행정법원에. 그것이 칠 일 수요일쯤에 아마 목요일이가 예, 거기 그 인용 여부가 결정됩니다.
음, 예,
거기에서 만약 인용이 되면은 청문회를 할 필요도 없습니다.
예. 왜 가처분 신청을 하셨나요?
아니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
예, 음, 예.
지금 의결에 대한 공수처장 그 추천 의결이, 의결이 여러 가지 하자를 가지고 있다.
절차상 하자가 있다고 주장하시는 겁니까?
예, 그렇게 해서 이제 해놨죠.
예,
그래서 막 거기 인용이 안 됐을 경우에는 이제 청문회를 할 수밖에 없는데요.
네.
일단 저희들은 그 공수처법이 통과되면서 여러 가지 어떤 사보임이라든지 또 패스트트랙이라든지 이번에 그 비토권을 없애는 여러 가지 공수처법 개정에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런 데에 대한 철학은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는지, 뭐 정당하게 가지고 있는지. 두 번째는 공수처가 이번에 그 어떤 대동하게 되면은 상당히 어떤 청와대라든지 여권을 위한 보위기관이 될 수밖에 없다. 이런 차원에서 정치적 어떤 편향성, 중립성, 또 공정성 이런 문제에 대한 점검과 함께 여러 가지 도덕성 뭐 이런 문제까지, 청렴성 이런 문제까지 전부 제기를 할 것인데요.
예.
지금 현재 구체적으로 드러나는 거 보니까 뭐 이 교육을 위해서 뭐 청담 대치동에 이동했다지만은 그런 어떤 문제와 공유주택, 월계동에도 공유주택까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일억 원 상당의 어떤 주식 투자도 상당히 어떤 어, 정보가 없으면 조금 그런 문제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수사에 대한 경험이 없어서 어떤 역량 문제, 또 그동안 그 어, 헌법 노무현 대통령 때 헌법재판소장의 어떤 비서실장, 또 이번에 뭐 인권국장의 어떤 그런 이런 관련해서 너무 한쪽으로 어떤 편향된 거 아니냐 이런 데 대해서 어떤 송고 질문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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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나...
저희 마치 국민의힘 야당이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자꾸 한다고 이야기 나오는데 저희들이 구체적 근거를 갖고 지적하는 것입니다.
예.
국회의원은 헌법기관입니다. 구체적인 자료에 의해서 충분히 국민이 알 수 있도록 지적하는 것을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이야기한다는 그런 지적 자체가 정말 너무 참 수준이 떨어진다는 말씀을 우선 드리고 싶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아무리 청문 보고서를 반대를 하고 청문 보고서를 채택 안 해도 대통령이 지금 수, 장관을 스물여섯 번 했습니다. 이번에 오면 스물일곱, 스물여덟 번 될 텐데 뭐 하면서 뭘 우리 야당한테 핑계를 대는 겁니까? 그런 말씀은 좀 안 해줬으면 좋겠다. 최근에 여러 여론조사가 최근에 그 연초에 나왔지 않습니까? 그 보니까 뭐 서울시장은 안철수 대표가 상당히 유리한 것 같고, 또 어, 윤 총장에 대해서는 뭐 왔다 갔다 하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일단은 기존 정치권에 대한 불신 이런 것이 큰 거 아니냐. 그래서 저희들도 굉장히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정말 잘해야 되겠다. 뭐 어, 여당을 뭐 공격했으면 안 됐고 같이 해서 국민을 더 잘 살게 하고 대한민국의 경쟁력을 올리는 방향으로 저희들도 해야 되겠다는 것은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민심이 어, 전반적으로 그 여론조사를 보니까 집권 여당에 대한 심판론이 굉장히 강하고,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보니까 역시 부동산 문제, 또 일자리 문제, 또 코로나 십구 문제, 이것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 저희들도 열심히 잘하면 충분히 이번에 서울시장 보궐선거는 승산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예. 서울시장 선거 국민의힘에서 후보를 내겠죠?
당연히 내죠.
만약에 지금 안철수 대표하고 단일화가 안 되면 국민의힘에서 따로 후보를 낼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저희들은 이제 여러 가지 지금 그 내부에서 다양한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그 국민의 힘으로 전부 들어와서 경선을 하자. 이것이 뭐 이제 상당수 인원이 되고요. 또 그렇지 않으면 우리 당 후보를 선택해서 다른 당 후보나 중, 그 무소속 후보와 같이 순차 경선을 해서 하자. 아니면은 어느 일정 프로 지지율 이상 되는 사람끼리 해서 원샷으로 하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형태가 되고 있는데 여하튼 어떤 중지를 합의를 모아서 정말 단일화가 돼야 이번에 서울시장을 사랑할 수 있다.
예.
저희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또 그렇게 될 것으로 믿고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예.
안철수 대표도 많은 경험과 또 여러 가지 실패를 통해서 많은 것을 얻지 않았느냐.
예.
또 본인이 최근에 한 말을 본다면은 정말 이번에는 단일화해서 반 어떤 민주당, 반 어떤 문재인 이런 차원에서 선두에 나서겠다 뭐 이렇게 하니까.
예.